학교로 가는 사람 많다. 막 학교로 오래.
학교 가자고요?
아니, 아니. 학교로 가는 사람이 많다고.
아,
우리 어디 가지? 오케이, 오케이. 리포카?
어디 가는 거야?
리포카?
알았어.
리포카.
내려, 내려. 누구 안 내렸어. 병주 안 내렸어.
나 여기서 내리려고 이렇게 딱 대각선 일직선으로.
아,
그래도 못 들어갈 것 같네. 한 이쯤까지 가서 차고 해야겠다.
응. 같이 내린 애는 못 봤는데, 나는.
있어 있어. 하나 둘, 내 옆에 둘, 셋, 네 명 있어.
아, 있다, 있다.
프리징 가는 애들일 거예요, 아마.
아니야 아니야. 나랑 똑같은 생각이야. 그냥 방향이 똑같아.
어, 지금 각도가 프리즘이 아닌데, 지금?
낙하산까지 붙였어.
한 스쿼드가 지금, 어, 쟤네 낙하산 폈다, 벌써.
어, 리포카야 리포카야 이거.
하하. 여기서 총 주워 가야겠는데, 나?
짤집, 차가 안 보이니까.
응.
나도 여기 짤집 먹고 들어가야겠다.
나도 총 안 나왔어.
아, 차 하나 구했다.
잠깐만, 짤집으로 애들 두 명 온다?
네, 봤어요.
내 짤집?
아니,
아, 나 저 뒤에 오토바이 있으니까 그냥 짤게.
어, 한다 짤집, 한다 짤집, 한다 짤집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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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도 내렸어. 그냥 우리 해. 3대2야 3대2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3대2. 근데 우리가 너무 늦게 내렸는데? 쟤네 하나 차 타고 간다.
근데 총이 안 나온다.
나 우지 주웠어.
뭐야, 저 총 죽었어요.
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
바로 go go.
나
저 떡배.
죽여버리러 가자.
죽었어. 알아서 죽여.
셋이 같이 가는 게 낫겠지?
나는 총알 없어. 어차피 총 없어. 본인들끼리 가야 돼. 어, 나 AK AK AK. 갈게 갈게.
여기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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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쏜다, 야, 나.
위에 있다, 위에.
내 옆집이구만.
누나 여기도 있어요, 여기. 2층.
어, 내려왔다. 뛰어 내려왔다. 저 뭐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 기절.
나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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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요. 형 집에 갔어요.
되게 많이 맞았어.
오케이 오케이. 소리 오케이, 나 내려갈게.
형 집에 하나 갔어요.
걔 완전 딸피.
2층 베란다, 2층 베란다. 나 피 좀 채울게.
응.
아씨.
죽었어? 아, 나. 죽였어. 이게 기절이네.
두 명 죽인 건가?
뭐야?
어.
누가 쐈어?
내가.
마무리.
얘네가 끝이야?
어. 다시, 다시. 나가자.
하나는 차 타고 리포카 갔어요.
나가자, 나가자. 1등 해야 되는데.
근데 지금 병정 관전 좀 이상한데?
나가 나가. 아이씨, 진짜 너무 심하네.